AI를 조작해서요, 윤리적 경계를 넘게 만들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AI를 조작할 수 있죠. 인간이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윤리적인 경계를, 이 벽을 어떻게 해요? 넘어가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넘어가면 안 되는데 알면서도 어떻게 해요? 예, 넘어가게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요거 조심해야 된다. 현재 개발된 AI 모델로도 신뢰할 수 있는 기관을 사칭해서 민감한 정보를 유출하도록 유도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이메일 피싱 공격을 그것도 상당한 규모로 아무 문제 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거 보고서 씨, 나도 한번 해볼까? 이러시는 분 안 계시죠? <laughs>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위험한데, 위험하다 그래서 안 쓸 수는 없고, 마치 핸드폰 이런 거 아이들, 예, 별로 안 전두엽 뭐 발달이 안 좋잖아요. 여러 가지 안 좋단 말이에요. 근데 안 쓸 수 없나요? 쓴단 말이죠. 뭐 여러 가지 어쨌든 참 이게 애매한 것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 오늘 살펴볼 겁니다. 자, 2023년 최근 연구죠. 영국 국회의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는 모의 실험을 통해서 LLM이 대규모 언어 모델이죠. Large Language Model이 얼마나 쉽게 악용될 수 있는지를 증명했습니다. 이 LLM은 위키피디아에서, 위키피디아가 뭐예요? 인터넷에 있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정보 자료들을 이렇게 종합한 거잖아요. 거기에서 수집한 신상 정보를 활용해서 한 통당 몇 센트에 불과한, 이메일 한 통당 몇 센트, 몇 원, 몇십 원밖에 안 되는 정말로 적은 비용과 짧은 시간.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적은 비용과 짧은 시간이라는 거예요. 예전에는요, 많은 비용과 정말 오랜 시간을 들여가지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는 짧아졌다는 거예요. 뭐를 통해서? LLM. 예, 이런 이제 챗 GPT나 이런 걸 통해서 아주 범죄하기가 쉬워진 세상이 됐는데, 이렇게 해서 뭐 했다는 거예요? 수백 개의 피싱 이메일을 생성했습니다. 앞에 붙는 단어가 중요해요. 맞춤형이라는 거예요. 그냥 두루뭉실하게 하나 그냥 단체 문자 막 이런 게 아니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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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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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마다 맞춤형 피싱 이메일을 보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받는 사람 입장에서 이거 나한테 제대로 보낸 거 맞네? 이런 어떤 생각들이 들게 한다는 거죠. 뭐가 도와줬다는 거예요? 대규모 언어 모델이 적은 비용과 짧은 시간을 들여가지고 맞춤형으로 피싱 이메일을 만들었다. 이런 게 진짜 여러분 문제입니다. 이것만이 아니에요. 자, 놀랍게도 당사자의 선거구, 배경, 정치적 성향 등이 언급되는 등 이메일 내용이 매우 뭐였다는 거예요? 사실적인, 딱 봐도 아이 거짓말이네, 이거 가짜 사기네 이런 게 아니라 받았는데 어떻게 나에 대해 너무 잘 알아, 사실적이다 이런 느낌이요. 그리고요, 자연스럽고 설득력 있는 글이요. LLM이 대규모 언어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글이 자연스럽고 설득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가짜 요청임에도 불구하고 긴급하고 신뢰할 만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적은 비용과 짧은 시간이요. 이게 진짜 무섭습니다. 다시 한번요. 적은 비용과 짧은 시간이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사기치는 사람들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이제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사기꾼이 아니라 비전문가도 이 LLM을 이용해서 디지털 사기를 벌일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이런 AI, 이게 참, 진짜 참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진 한 장이요. 사진 한 장과 간단한 그 어떤 글밥, 대화문만 있으면요. 예, 사진 속의 인물이 대화하는 딥페이크 영상을 손쉽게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딥페이크가 뭐예요? AI 기능으로 만든 영상 합성이죠. 영상 합성으로 딥러닝과 모조품의 합성어입니다. 딥페이크 영상을 손쉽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거는 유명한 사람들, 인지도가 있는 사람들, 뭐 유명한 스타들 아니면 유명 강사들, 이런 사람들이 이거에 굉장히 많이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죠. 이게 진짜 막 이게 잡을 수도 없다고 하네요. 이게 막 누가 만들었는지도 막 계속 이렇게 하니까 참 어렵다고 하는데, 직접 테스트, 이선 몰릭, 이 책의 저자 이선 몰릭 교수님이 직접 테스트를 해봤대요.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1달러도 안 되는 적은 비용으로, 1,000원밖에 안 되는 그 정도 되는 적은 비용으로 몇 분 만에? 단 5분 만에 적은 비용과 짧은 시간으로 어떻게 해요? 가상의 내 모습이 담긴 강의 동영상이 생성됐다. 뭐요? 사진 한 장과 대화문이 있었는데 내가 직접 이렇게 동영상 찍은 게 아니라고요. 내가 뭔가 말하는 거 영상을 녹화한 게 아니라고요. 그냥 사진 한 장이랑 대화문 글밥만 있으면은 움직이는 영상, 말하는 영상, 음성을 담게 하는 이런 기능들이 있다라는 거. 야, 진짜 여러분 안 무섭습니까? 이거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이를 이용해 벌어진 실제 사기 범죄들도 계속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이 정렬입니다. 정렬. 정렬은 이 도구가, 이 LLM을 비롯한 수많은 AI 이 도구들이 유용한 일에 쓰이는지 아니면 반대로 정말 해롭거나 악의적인 일에 쓰이는지를 결정하는 요소다. 뭐가요? 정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정렬할 것인가? 좀 잘못된 방향으로 가다가 다시 정렬하고, 잘못된 걸로 가다가 싶으면 다시 정렬하고, 이 작업을 끊임없이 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규제가 분명히 필요하겠죠. 진짜 필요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요? 정부의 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 이 속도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 범죄 악하게 뭔가 하는 거에 더 빨리빨리 나가는 경향들이 있잖아요. 정부의 힘만으로는요, 충분하지 않아요. 규제만으로는요, 모든 위험을 줄이기에는 충분하지 않을 것이다. 물론 뭐 이렇게 딱 그냥 이렇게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저도 감히 말씀드리자면은 이거 한계가 있겠다. 이렇게는 안 되겠다. 그러면 대안이 뭔가? 자, 상황이 진전되려면 기업과 정부와 연구원과 시민사회, 이 우리 모두가 협력해서 광범위한, 요만한 게 아니라 진짜 광범위한 전반적인 제 전체를 다룰 수 있는 사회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누구 하나만 노력하면 안 된다. 정부만 노력해도 안 되고 기업만 노력해도 안 되고 어떤 뭐 그냥 개인만 노력하면 안 되고 모두가 함께 협력을 하는 광범위한 사회적 대응이 필요하고요. 특히 다양한 목소리가 대변될 수 있는 포괄적인 절차를 통해서 AI의 윤리적 개발과 사용을 위한 뭐가요? 합의된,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규범과 기준이 합의되려면은 이게 그냥 한 번에 그냥 딱 될까요? 우리 뭐 이렇게 공산국가가 아니잖아요. 아, 우리 뭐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하면은 뭐 다 같이 막 따라서 내 하기 싫어도 억지로 이런 게 아니잖아요. 각자 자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합의라는 거는 진짜 어렵잖아요. 합의된 규범과 기준이 마련되어야 한다. 언제쯤 될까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AI 기업은 먼저 가장 그래도 책임감이 있는 AI 기업, 이 만든 사람들, 이 기업들은요, 투명성과 책임감과 인간의 관리 감독, 이러한 것들, 이런 원칙을 기술 개발의 핵심으로 삼아야 된다. 돈을 더, 더, 더 벌고자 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해요? 먼저는 양심적으로 투명성과 책임감과 인간의 관리 감독을 더 많이 에너지를 써야 된다라는 거. 이게 AI 기업 먼저 만든 사람들 책임이 있으니까 이거 딱 기본 잡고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가 교양 있는 시민으로서 올바른 미래를 만들기 위한 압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뭐 해야 된다? 알아야 된다. 내가 알아야지 이게 잘못됐는지 잘하는 건지 이런 거 알아야지만이 판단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AI 교육 그래서 정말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읽고 있는 이 듀얼 브레인, 정말 이 AI, 특별히 LLM, 챗GPT 이런 분야에서 저는 정말로 중요한 본질적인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다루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과서와 같은 책이 될 것이고 어떤 특정한 영역들을 뭐 하나하나 이렇게 다 다루진 못하지만 전반적으로 이런 AI 교육 전반을 우리가 인지하고 이해하고 아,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방향성을 잡아주는 진짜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AI 교육 다시 한번 마음 집중해 보시고 이 책 정말 정말 뭐랄까 빠삭하게 알차게 한번 읽고요. 요 내용들을 그냥 가볍게 막 넘어가지 마시고요. 아, 내 것으로 온전하게 만들고 여러분도 요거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자녀 세대들이 앞으로 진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먼저 알고 가이드라인을 잘 제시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교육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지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